여러분 혹시 요즘 한화 이글스 경기를 보셨나요? 새로운 이름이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바로 루이스 리베라토입니다. 사실 처음 그가 한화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팬들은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섰을지도 모릅니다. 기존 외국인 타자인 플로리얼이 갑작스럽게 부상을 당하면서 임시 대체 선수로 투입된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익숙하지 않은 한국 무대, 낯선 팀 문화, 심지어 낯선 음식과 언어까지. 보통 외국인 선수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리베라토는 달랐습니다. 그가 KBO 데뷔전에서 3안타를 터뜨리며 강렬한 존재감을 알렸을 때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주었죠. 경기장 안팎에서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팀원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금방 분위기에 녹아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라이온즈와의 중요한 경기에서 보여준 침착함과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는 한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팀원들에게 신뢰를 얻으며 점점 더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누군가는 리베라토를 두고 한화의 새로운 희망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올 시즌 최고의 발견이라고 칭찬하기도 합니다. 분명한 건 한화의 새로운 영웅이 팬들의 눈앞에서 탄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빠르게 적응하며 팀에 녹아드는 리베라토의 모습을 보며 야구 팬들은 다시 한번 기대와 희망을 품게 됩니다. 한화 이글스의 미래가 리베라토와 함께라면 분명 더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야구라는 스포츠에서 진정한 영웅은 위기의 순간에 빛난다고 하죠. 리베라토는 이번 삼성 라이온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그 진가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팀이 0대1로 끌려가던 6회 초 2-4-1 2루라는 상황은 어떤 타자에게도 부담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리베라토는 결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집중하고 더 담담하게 자신의 스윙을 준비했죠. 상대 투수는 전날 자신을 삼진으로 돌려세웠던 왼손 배찬승이었습니다. 보통이라면 전날 당한 삼진이 머릿속에 맴돌 수도 있지만 리베라토는 그런 생각을 털어냈습니다. 그는 상대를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공이 들어오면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각오로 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2B1S의 카운트. 153km의 빠른 직구가 바깥쪽으로 날아왔고 리베라토는 침착하게 라인드라이브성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타구는 좌익수 앞에 떨어지며 귀중한 역전 적시타가 됐고 이 타구가 좌익수 글러브를 맞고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주자 2명 모두 홈을 밟았고 리베라토 자신도 전력 질주에 3루까지 달렸습니다. 팀 동료와 팬들은 모두 박수를 쏟아냈고 한화는 이 한 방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야구에서 집중력과 침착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위기 속에서 한 선수의 한 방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리베라토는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경기 이후 많은 팬들이 리베라토에게 열광하는 이유, 바로 이런 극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의 플레이는 그저 점수를 올린 것이 아니라 팀 전체의 희망을 심어준 값진 한 방이었습니다. 사실 외국인 선수가 KBO 무대에 적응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언어의 장벽부터 시작해서 식문화, 팀의 분위기까지 모든 게 새롭고 낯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리베라토는 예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경기 외적으로도 동료들과 빠르게 친해지기 위해 항상 먼저 다가가 농담을 건네고 팀원들의 이름을 외우려 노력합니다. 더그아웃에서 항상 밝은 표정으로 팀원들과 소통하며 작은 장난도 마다하지 않죠. 특히 경기가 끝난 후에도 팀원들과 식사 자리를 가지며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려 애쓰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자세 덕분에 한화 더그아웃 분위기 역시 한층 더 좋아졌고 자연스럽게 팀워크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야구는 혼자서만 잘해서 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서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팀워크가 곧 성적으로 이어지죠. 리베라토가 합류한 이후 한화 이글스는 마치 가족 같은 분위기로 뭉치며 더욱 끈끈한 조직력을 자랑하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 서비스도 빼놓지 않습니다. 팬들에게 먼저 다가가 사인해주고 사진도 함께 찍으며 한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팀에 녹아든 리베라토. 그의 놀라운 적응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한화 이글스라는 팀 전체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모습이 계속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리베라토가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고 KBO에서 보여주는 성적은 정말 놀랍습니다. 단 3경기 만에 13타수 5안타라는 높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2루타와 같은 장타도 2개나 때려내며 장타력까지 입증했습니다. 특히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은 리그 최고의 선수들과 견줘도 손색이 없습니다. 4타수 3안타라는 기록이 보여주듯 중요한 순간마다 그의 방망이는 한화의 소중한 점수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상적인 기록은 단순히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경기 준비 루틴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기 전에는 항상 투수 분석에 몰두하고 자신만의 스윙을 점검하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또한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할 수 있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밀어치기, 번트, 장타 등 다양한 방법으로 팀에 필요한 플레이를 해내는 모습은 감독과 코치진의 신뢰를 더욱 두텁게 만들고 있습니다.
야구 팬들이 앞으로 리베라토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는 이유, 바로 이런 다재다능함과 꾸준함 때문입니다. 지금은 임시 외국인 타자지만 이 기세라면 한화의 핵심 멤버로 자리매김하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멋진 장면을 보여줄지 모든 야구 팬들이 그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리베라토는 항상 겸손한 모습을 잃지 않습니다. 오늘 멀티히트를 기록한 것도 기쁘지만 무엇보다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팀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는 한화 이글스 선수로서의 자부심을 느끼게 합니다. 그는 득점권 상황에서는 상대 투수에 연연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존에 들어온 공을 놓치지 않고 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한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이런 확고한 루틴과 자신감이 위기 순간의 집중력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또한 더그아웃에서는 팀원들과 최대한 빨리 가까워지기 위해 농담도 하고 먼저 다가가 소통하려 애쓴다고 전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이 정도로 팀에 녹아든 선수는 정말 드문데요. 이런 모습은 단순히 성적을 넘어 팀 분위기까지 긍정적으로 바꾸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리베라토는 한화 팬들에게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 는 따뜻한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이처럼 팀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뛰는 리베라토. 앞으로 그가 한화 이글스에서 써내려갈 이야기들이 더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리베라토와 한화 이글스의 앞으로가 기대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